옛날 조선시대 순조 임금이 다스리던 시기에 나라의 가뭄이 심해 흉년이 들자 온 나라에 먹을 것이 없어져 백성들이 배고픔에 고통받았습니다. 이에 나라에서는 금주령을 내려 술을 빚거나 마시는 행동을 엄격히 금했으며 어길 시에는 신분 고하를 따지지 않고 중한 벌을 내렸습니다. 또한 관리들에게 금주령을 어긴 자를 잡지 못했을 경우 불이익을 주거나 문책을 하자 출세에 급급한 관리들은 죄인들에게 거둬들이는 벌금의 이할에 해당하는 금액을 고발하는 이에게 나눠주고는 했습니다. 배고픔에 시달리던 백성들에게는 다른 이를 고발하는 것만으로도 큰 돈이 생기니 주변에 누군가 몰래 술을 만들었다는 이야기만 들려도 서로 고발하고 의심에 찬 눈초리로 감시하니 민심은 점점 흉흉해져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성부에 속한 다모 김조이에게 은밀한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김조이는 여인의 몸이지만 강직하고 정의로운 성품을 지닌 데다 무예 실력 역시 뛰어나 저잣거리에서 설치는 왈자들도 두려워하는 다모였습니다. 그녀의 키는 다섯 척이 넘었으며 앉은 자리에서 고기 두 근의 막걸리 세 사발을 단숨에 들이켜버려 그녀를 여인이라고 얕잡아 보거나 무시하는 남정네는 누구도 없었습니다. 그날 상부의 명령을 받은 조이는 그녀의 분신 같은 쇠도리깨를 치마 속에 차고 고참인 오포교와 함께 금주령을 어긴 자를 잡기 위해 포도청을 나섰습니다.
어떤 간 큰 자가 이런 시기에 술을 만들어 얼마나 배포가 큰지 그자의 면상을 한번 보고 싶구만.
옆에서 같이 걷던 오포교가 너스레를 떨자 조이가 그를 힐끔 보더니 낮은 어조로 말하였습니다.
오늘 잡아들일 자는 일반 양민이 아니라 쇠락한 양반가의 인물입니다. 그래서 위에서도 일이 시끄럽지 않게 조용히 넘어가길 바라는 모양이니 이따 도착하면 오포교님은 밖에서 아무도 도망치지 못하게 지켜주시죠. 제가 혼자 들어가 어떻게 된 일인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렇게만 해준다면 나야 좋지. 뒤는 나한테 맡기고 자네가 들어가서 매끄럽게 처리해주게.
네, 그렇게 하지요.
그녀가 서릿발 같은 기세로 저잣거리 한복판을 걸어가자 지나다니는 행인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그녀의 앞을 터주기 바빴습니다. 두 사람이 한참을 걸어 한양 외곽의 조용한 마을에 도착해 어느 초가집 앞에 이르자 조이가 오포교에게 눈치를 한번 보내고는 쌀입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 주인을 청하였습니다.
주인장 계십니까?
그녀의 쩌렁쩌렁한 목소리에 방문이 열리더니 나이든 노파 한 명이 눈을 동그랗게 뜨고 놀란 표정으로 급히 나와 보았습니다.
누구신데 남의 집에 들어와 큰 소리 내는 것이오?
노파가 한눈에 보기에도 눈앞에 선 젊은 처자가 평범한 인물처럼 보이지 않아 긴장하는 태도로 물었습니다.
저는 포도청에서 나온 김조이라는 다모입니다. 밖에 서 계신 분은 제 고참인 오포교님이시고 저희가 부인 댁에 오게 된 것은 이 댁에서 몰래 술을 빚었다는 밀고가 들어와 잠시 수색을 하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그녀의 말에 노파가 사색이 되더니 말까지 더듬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술을 빚는다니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다는 것이오. 우리 집에서는 술은커녕 당장 먹을 쌀도 넉넉치 않으니 잘못 알아도 한참 잘못하셨소. 그러니 그런 일은 다른 집에나 가서 알아보시오.
저희는 상부의 명령에 따를 뿐이니 부인은 비켜주시지요. 무례를 범하지 않게 집안을 잠시만 살펴보겠습니다.
그녀가 말하며 집 안으로 발걸음을 옮기자 노부인이 그녀의 옷깃을 잡으며 사정하였습니다.
이보시오, 우리 집에는 술이 없다는데 왜 이러는 것이오?
부인 이러시면 공무를 방해하게 되시는 겁니다. 더 방해하지 마시고 물러나 계시지요.
조이가 엄정한 눈길로 노파에게 말하며 그녀의 손을 뿌리치고 들어가자 노파도 더는 어쩌지 못하고 두려운 표정으로 애를 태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가 안방 문을 열자 나이든 노인이 병색이 완연한 얼굴로 자리에 누워 있어 차마 그곳을 수색하지 못하고 나와 부엌으로 가 샅샅이 뒤져보았지만 찾는 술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잠시 생각에 잠겼던 조이가 뒤뜰로 가 모여있던 장독대에서 하나씩 살펴보자 그 중에 작은 장독 안에 담겨있던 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뒤에서 아까부터 초조한 기색으로 쳐다보던 노부인은 조이가 술 항아리를 발견하자 얼굴이 흑빛으로 변하더니 그 자리에 꿇어앉아 서럽게 눈물을 흘렸습니다. 조이가 술 항아리를 들고 노부인 앞으로 와 엄한 표정으로 그녀를 추궁하였습니다.
나라가 어지러워 국법으로 금주령을 내렸사온데 양반가의 부인께서 함부로 술을 빚어 국법을 어기시다니 어찌 감당하시려고 이런 일을 벌이신 겁니까?
그녀의 서릿발 같은 다그침에 노부인은 손을 모으고 싹싹 빌며 애원하였습니다.
한 번만 봐주시오. 이 늙은 노인이 술을 빚어 무엇에 쓰겠소. 그저 우리 집 늙은 영감이 지병이 심해져 밥 한 숟가락 죽 한 그릇도 제대로 넘기지 못하고 오늘 내일 하길래 남의 집에서 빌린 쌀로 만든 술은 그나마 한 잔씩 넘기더구려. 그래서 내가 안 되는 일인 줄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술을 빚은 것이라오. 그러니 제발 늙은이들 살리는 셈치고 한 번만 눈 감아주시오.
노부인의 말을 들은 조이는 얼굴에 안타까운 빛이 떠오르며 아무 말 없이 한참을 하늘만 쳐다보았습니다. 국법이 엄명하다고는 하나 노부인의 처지가 너무나 안타까웠고 오늘 이를 눈 감아주었다가 자칫 잘못하면 자신에게 큰 화가 미칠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한참 고민을 하던 조이가 항아리를 들고 부엌으로 가더니 그 안에 담긴 술을 아궁이 속에 확 쏟아붓고는 노부인에게 와 말하였습니다.
부인, 오늘 일은 그 누구에게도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누군가가 오늘 일을 알게 되었다간 부인뿐만 아니라 저 역시도 무사하지 못하게 될 겁니다.
그녀의 말에 노부인이 연신 고개를 끄덕이고 감사해하며 말하였습니다.
그럼요. 오늘 일은 죽을 때까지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으리다. 고마워요. 정말로 고마워요.
그리고 앞으로는 절대 술을 빚지 마십시오. 이번 한 번은 부인의 사정이 딱해 눈 감아드렸지만 또 한 번 밀고가 들어오면 그때는 저도 어찌 해드릴 수 없습니다.
알겠어요. 내 두 번 다시 술을 빚지 않을 테니 그 점 일랑 염려하지 마시오.
조이는 그렇게 노부인에게 몇 번이나 다짐을 받은 후 태연히 안색을 바꾸고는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래, 뭐가 좀 나오던가?
기다리던 오포교가 지루했던지 하품을 하며 그녀에게 묻자 조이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말하였습니다.
누가 고변했는지 엉뚱한 사람 잡을 뻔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술은커녕 늙은 노인들 먹을 쌀도 없는 집인데 무슨 수로 술을 담가 먹겠습니까?
아이고, 요새 너나 할 것 없이 돈에 눈이 멀어서 있지도 않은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하는구만. 어쩌려고 세상에 일이 돌아가는지 참.
그러게요. 포교님은 혹시 이번 일을 누가 밀고 있는지 아십니까?
글쎄, 낸들 그걸 어떻게 알겠나? 보통 이런 일들은 가까운 주변에서 돈 때문에 벌이는 경우가 많기는 하지.
그렇군요. 일단 포도청으로 돌아가시지요.
그래, 가자고. 괜한 헛걸음만 했네 그려.
그렇게 두 사람은 포도청으로 돌아가 그날의 일을 고하고 일이 조용히 마무리되나 싶었지만 다음 날 조이가 다시 노부인 댁에 방문하며 걷잡을 수 없이 일이 커져버렸습니다. 그녀가 한 손에는 장터에 들려 콩죽 한 사발을 사들고 노부부의 집을 다시 찾아 주인을 청하였습니다.
부인 계십니까?
그녀의 목소리를 들은 노부인이 조이를 다시 보게 되자 두려움에 찬 얼굴로 나와 말하였습니다.
다모 처자가 무슨 일로 우리 집에 또 오신 게요. 일이 잘못되기라도 한 것이오.
노부인의 말에 그녀가 안심하라는 듯 웃음을 보이며 말했습니다.
그게 아니고 한 가지 여쭤볼 것이 있어 왔습니다. 일단 이거 받으시지요.
그녀가 손에 쥐고 있던 콩죽을 내밀자 노부인의 얼굴이 조금 풀어지며 말하였습니다.
뭐 이런 걸 다 갖고 오셨소. 두 번이나 발걸음했는데 마땅히 대접해드릴 게 없구려.
괜찮습니다. 그것보다 한 가지 알고 싶은 것이 있사온데 혹여라도 부인께서 술을 빚은 일을 아는 이가 있습니까?
요즘 같은 세상에 이런 일을 알렸다가 무슨 병고를 당하려고 그리하겠소. 나 역시 주워들은 이야기가 있어. 술을 빚은 건 나 외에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오.
노부인의 말에 조이가 한참을 생각하더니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그러시면 혹시라도 술을 나눠주신 일은 있으신가요?
그녀의 이번 물음에 노부인의 얼굴에 어두운 낯빛이 떠오르며 말했습니다.
며칠 전 성묘 가는 시숙이 잠깐 들린 적이 있었는데 마땅히 대접할 게 없어서 술 한 사발 대접한 적은 있어요.
그게 정확히 누굽니까?
우리 남편의 친동생이요. 설마 그이가 우리를 고발했다는 것이요.
노부인도 그제야 일이 어떻게 된 것인지 눈치채고 얼굴이 사색이 되었고 조이는 얼굴 가득 분노한 표정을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노부인에게 시숙이라는 자의 용모를 파악한 후 이 자를 만나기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 그녀의 바람이 통했는지 얼마 안가 이 자를 만날 수 있었으니 시숙이라는 자가 마침 포도청으로 가는 길목에서 얼쩡거리고 있었는데 자신이 밀고 한 대가를 받으려고 이제나 저제나 하며 기다리던 중이었습니다. 조이가 그를 유심히 보다 확신이 서자 그의 앞으로 다가가서 말했습니다.
이보시오, 당신이 김노인의 동생이 되는 이가 맞소.
그녀의 말을 들은 시숙이라는 자가 깜짝 놀라 쳐다보다 이내 포도청에서 나왔다는 것을 알아차렸는지 헤벌쩍 웃으며 대답하였습니다.
맞소, 내가 바로 그 집 동생 되는 사람이오. 안 그래도 기다리다 목이 빠지려는 참인데 그 일은 잘 처리되었소.
그의 말에 조이는 쌓여있던 분노가 한순간에 터져나오며 그의 뺨을 사정없이 갈겼습니다.
아이고!
순간 시숙이라는 자가 뺨 한 대에 널브러져 버렸고 조이는 그런 그를 보며 큰 소리로 욕하였습니다.
양반이라는 자가 자신의 형수와 형을 밀고한 것이냐? 아무리 재물에 눈이 멀었어도 다 죽어가는 형을 위해 형수가 위험을 무릅쓰고 한 일을 덮어주지는 못할 망정 돈에 가족을 팔아넘기다니. 너는 금수만도 못한 인간이로구나.
뭐가 어쩌고 어째 내가 뭔데 양반을 쳐?
정신을 못 차리는데 자고로 매보다 더한 약은 없지. 오늘 제대로 내 버릇을 고쳐주마.
그녀가 분노에 사로잡혀 그 자의 뺨을 한 대 더 때려주자 이 자가 사람 살려달라는 고함을 질러대며 이 일대는 한바탕 난리가 나 구경꾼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포도청에서도 이 소란을 들었는지 몇 명이 나와 살펴보다 드자비지를 벌이고 있는 조이를 알아보고 달려와 두 사람을 뜯어말렸습니다. 곧 두 사람은 포졸들에 의해 포도청으로 끌려가게 되었고 넓은 포도청 앞에 끌어앉은 두 사람은 서로를 잡아먹지 못하는 표정으로 노려보고 있으니 곧 관청을 관리하는 주부가 나와 그들에게 어찌된 영문인지 물었습니다.
나라에서 비록 국법으로 술을 금지하였으나 죽어가는 남편을 위해 조금의 술을 빚은 것을 친동생이라는 자가 돈에 눈이 멀어 형수를 고발하였으니 이는 인륜을 돈에 팔아넘긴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뭐라 이런 무도한 것이 누구를 모함하는 것이냐?
조용.
조이의 말을 듣고 있는 주부가 시숙이라는 자의 말을 끊고 계속하기를 명하였습니다.
금수도 배가 고프다고 제 가족을 해치지는 않는 법. 하물며 양반이라는 자가 어찌 재물에 친형제를 팔 수가 있습니까?
그녀의 말을 들은 주부는 참으로 난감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사정을 살펴보니 그녀의 행동은 정의롭고 칭찬받아야 마땅했지만 국법을 지켜야 하는 관인의 몸으로 죄를 덮어주고 백주 대낮에 양반을 쥐어 팬 것은 그로써도 도저히 덮어주기가 힘들었습니다. 주부가 잠시 생각에 잠겼다 옆에 있던 아전을 불러 조용히 말하였습니다.
이복의 저자에게 관례대로 몇 푼 쥐어주고 얼른 돌려보내게.
예, 알겠습니다. 그럼 조이는 어떻게 할까요?
일단 조용해질 때까지 감옥에 가둬놨다가 나중에 풀어주도록 하게.
주부의 명령에 아전이 시숙이란 자에게 돈을 쥐어주고는 돌려보내려고 했지만 이 자가 순순히 물러서지 않고 버티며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이리 돈 몇 푼으로 이를 무마시키려는 것이오. 양반을 능멸하고 국법을 우습게 여긴 저것이 엄벌받지 않는다면 나는 이 자리에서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을 것이오.
생각지 않게 이 자가 물러서지 않자 주부는 속으로 터져 나오려는 화를 참으며 아전을 불러 말했습니다.
내 성질 같아선 저자에게 곤장을 내리고 싶지만 더 시끄러워져 봤자 좋을 일 없네. 포졸들에게 성치 않은 곤장을 갖다 사정을 보아가면서 조이에게 내리치라 하게.
그의 명을 받은 아전도 조이에게 곤장을 쳐야 하는 포졸들도 모두 난감하기는 마찬가지였지만 조이 혼자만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 의연한 표정으로 있었습니다.
어려운 일을 살피는 건 의롭다 하겠지만 나라에는 엄연히 국법이 있는 법, 법을 집행해야 하는 관인의 몸으로 이를 어겼으니 이제는 가볍게 여길 수 없다. 하여 다목 김조이에게 곤장 스무 대를 내리니 앞으로 참회하고 반성해야 할 것이다.
판결을 내린 주부가 더는 보지 않겠다는 듯이 쌩하니 자리를 떠나버렸고 시숙이라는 자가 뭐라 불만을 표시하려 하였으나 주변의 눈초리가 좋지 않다는 것을 느껴 입을 다물고 조이가 곤장을 맞는 장면을 지켜보며 있었습니다.
한대요?
두 대요.
곤장을 맞는 조이를 보며 시숙이라는 자는 득이양양한 표정을 지었고 곤장을 치는 포졸들은 난감하기 그지없는 얼굴로 형을 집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조이가 곤장을 다 맞고 난 뒤 포도청 뒷방에서 누워있을 때 누군가 그녀를 찾아왔습니다.
들어가도 되겠느냐?
곤장을 맞은 조이가 걱정돼 주부가 그녀의 상태를 살피기 위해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네, 들어오십시오.
방문을 열고 들어선 주부가 조이의 안색을 살피고 안타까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의원은 다녀갔느냐?
네, 좀 전에 다녀갔습니다.
그래, 몸은 좀 어떠하냐? 혹여라도 장독이 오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사정을 봐주셔서 그리 심하진 않습니다. 주부께 심려를 끼쳐 송구합니다.
아니다. 너에게 벌을 내리긴 했지만 나 역시 그 자가 괘씸하기 그지없다. 그렇다 하더라도 우린 조정의 메인 몸이니 큰 소란을 일으켜 좋을 일이 없다.
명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꿔라.
주부가 품속에서 돈 꾸러미처럼 보이는 것을 내밀자 그녀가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기특해서 주는 것이다. 며칠 집에서 요양하면서 이 돈으로 약이라도 지어 먹거라.
아닙니다. 소란을 일으킨 것만으로도 송구하온데 어찌 돈까지 주시옵니까?
어허, 내가 받지 않으면 내 손이 뭐가 되겠느냐. 어른으로서 내리는 것이니 더는 사양 말거라.
주부의 말에 그녀도 더 이상은 사양하지 못하고 돈꾸러미를 받고 감사의 예를 올렸습니다. 주부가 돌아가자 그녀는 마음속에 복잡한 감정이 올라와 그날 밤 쉽게 잠에 들지 못하였습니다. 다음 날 관청을 나서는 조이가 걱정돼 동료 포졸들이 따라 나서며 그녀를 배웅해 주었고 불편한 몸을 이끌고 그녀는 집이 아닌 어디론가 향하였습니다. 한참을 걸어 그녀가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노부인의 집이었는데 마당에서 집안일을 하던 노부인이 그녀를 보고 놀란 얼굴을 하고 달려나왔습니다.
다모처녀 어찌해서 그런 일을 하셨소?
부인께서 어떻게 제 일을 아십니까?
어젯밤에 시숙이 와서 한바탕 난리를 치고 갔었어요.
이자가 또 이런 짓을.
조이가 분노에 찬 표정을 짓자 노부인이 그녀의 손을 꼭 잡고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그만하면 시숙도 충분히 혼이 났으니 다모처녀도 마음을 푸시구려. 그나저나 이 늙은이들 때문에 꽃 같은 처자의 몸이 상했으니 이를 어찌하면 좋겠소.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며칠 쉬면 거뜬히 나을 테니 마음 쓰지 마십시오.
이게 다 내 잘못이오. 차라리 그때 내가 벌을 받았으면 다모처녀가 이리 험한 일을 안 겪었을 터인데.
괜찮습니다. 그것보다 드릴 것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조이가 품속에서 주부에게서 받았던 돈꾸러미를 꺼내 노부인에게 내밀자 그녀가 그것을 보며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얼마 안 되지만 어르신 약값에 보태시지요.
그제서야 조이가 내민 것이 돈꾸러미인 것을 안 노부인이 사색이 된 얼굴로 마다하였습니다.
아니요, 이럴 수는 없어요. 나 때문에 다모처녀가 큰 곤욕을 치렀는데 재물까지 받는다니. 이 늙은이가 아무리 염치가 없어도 이렇게까지 할 수는 없어요.
노부인이 한사코 마다했지만 조이가 노부인의 손에 돈꾸러미를 쥐어주고 그녀의 손을 꼭 한번 잡아주며 말하였습니다.
이 돈은 주부께서 제게 상으로 주신 겁니다. 저뿐 아니라 이 일을 하는 모든 이들이 같은 마음이니 부인께서는 더 마다하지 마시고 이 돈을 받으시지요.
그렇게 말한 조이가 노부인에게 예를 표하고는 그녀의 집을 나섰습니다.
다모처녀, 고맙소. 정말로 고마워요.
멀어져가는 조이의 등에 노부인이 눈물을 흘리며 몇 번이나 고맙다고 고개를 숙였지만 조이는 뒤돌아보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만 갔습니다. 이후로도 조이는 비록 다모라는 낮은 신분임에도 의롭지 않은 일에는 발벗고 나섰고 불쌍하고 어려움에 처한 많은 이들을 도와주었으니 그녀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조이를 어느 장정 못지않은 여장부라고 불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